네.
오평론, 오평론 잘하겠죠?
예. 제가 봤을 때 금방 돌아올 겁니다.
네. <laughs> 아, 몇 개월 안에 옵니까?
예, 제가 봤을 때 삼 개월 봅니다. 예, 예, 예.
아, 그래요? 아, 거의 지루해서 못할 것 같은데.
아니, 왜냐면 거기 가서 또, 예, 뭐 다양한, 아, 지금까지 행적을 봤을 때 뭐 다양한 종목 중에 하나의 사고를 치고, 아, 금방 돌아오게 될 거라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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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건 무슨 표정입니까, 오평론?
아.
그럴 수도 있겠다. 나의 슬픈 예감이.
<laughs> 아니, 저는 오평론이 사고는 안 치는데 가면 지루해서 못 견딜 것 같아요.
그건 그렇습니다.
예.
그래서 다른 사업을 좀 많이 확장을 하기 위해서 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
예. 예. 오평론.
네.
어, 가서요. 꼭 그 말씀 많이 해주세요.
뭐요?
그 엠비씨의 권순표 국장 좋은 사람이다.
<laughs> 밑도 끝도 없이 왜?
<laughs> 아, 혹시 뭐 다른 발판을 만들기 위한 아, 뭐 그런 거면 언제든지 할 수 있습니다.
<laughs> 아, 혹시 공직으로?
바보 같은 소리 하지 마세요.
<laughs> 아, 그건 당연히.
하이킥 많이 보라 그러고. 예, 하이킥 많이 보시라 그러고.
예, 예.
어제는 대구에서 그 운전하시는 분이요.
예.
버스 운전하시는 분이 대구에서요.
네. 대구에서.
그걸 그 차를 안에 크게 틀, 우리 방송을 켜놓고, 예, 그러고 다들 같이 듣고 있더라고요.
아, 진짜요?
너무 기분이 좋았어요.
아, 아 대구에서요?
음.
예, 예.
어, 쉽지 않은
그거 진짜 쉽지 않거든요.
예.
일인데.
그래서 제가 어, 방송하다 막 박수 칠 뻔했어요. 아, 대구에서도 이 정도입니다, 우리.
어.
음.
예.
이야, 역시 청취율 일 위.
예. 아, 그렇습니다. 왜 오늘 그 얘기 한마디도 안, 안 합니까, 두 분은?
부동의 청취율, 예? 아니, 청취율 조사기가 끝났지
아, 어, 어제 했지.
저 어제 했습니다.
않습니까?
예.
아, 부동의 청취율 일 위.
아니, 근데, 어, 예.
전국 어디서나 시도 때도 없이 낮밤도 없이 마구 듣는다.
예. 예. 우리 몇, 몇 프로라고요?
예?
몇 프로, 우리?
뭐, 네.
십육 점 팔 퍼센트.
아, 똑똑해, 평론.
예.
아, 네, 예.
아, 저러니까 어디 좋은 데 가는 거예요.
<laughs>
보통 똑똑하지 않아가지고 못 가는데.
아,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뉴스 앞차기 합류하고 나서 그 기간 동안 다 앞차 그 뉴스 하이킥이라는 프로그램이 일 등을 해서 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.
<laughs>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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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습니다.
음.
뭐 자그마한 기여라도 됐다면 너무 행복했을 것 같고,
아니, 자그마한 게 아니라 이따시만한 게. <laughs> 오평론 씨.
아, 그럼요.
예, 제가 너무 행복했습니다.
네.
그 중간에 똥 싸러 가면서 쇼츠를 얼마나 많이 만들었는지.
아, 그게 우리 시청률을.
예.
<laughs>
검찰청이 역사 속으로 사라지던 날
예.
네.
<laughs> 그걸 한 방에 지워버렸죠.
그 검찰청 뉴스를 잡아먹은 우리
아, 똥으로 덮어버리는.
예, 예.
오평론 씨. 아,
네.
아, 예.
기억. 오평론 씨가 우리 어, 하이킥 일 등으로 굳건히 자리 잡는데, 어, 한, 한 주, 한 덩어리 역할을.
예.
한덩.
<laughs> 분명한 한 덩어리.
큰 덩어리가 됐죠.
예. <laughs>